네, 이기는 투자전략 2부 시작하겠습니다. 아르헨티나가 13년 만에 이 디폴트 위기에 처했습니다. 미국 헤지펀드 채권단과의 협상이 결렬됐기 때문인데요. 이에 앞서서 이 국제신용평가사 S&P는 아르헨티나의 신용등급을 선택적 디폴트로 강등하기도 했고요. 이미 예상했던 일들이긴 하지만 이 국제금융시장에 다시 한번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분위기 속에서 과연 7월 31일 이 우리 주식시장은 어떤 흐름을 전개하게 될까요? 이슈 하나하나 체크해보면서 부지런히 오늘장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하시죠. 자, 먼저 글로벌입니다. 지난 2분기 미국의 경제는 깜짝 성장을 보였습니다. 한 3% 정도 수준을 예상했는데요. GDP 4%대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식시장 초반에는 상승했고요. 월가 투자자들의 반응도 좋았는데 점차 이러다 금리가 일찍 인상되면 어쩌나라는 우려감으로 확산이 됐고요. 이 미국 FOMC 회의에서 초저금리를 당분간 유지하겠다라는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3대 지수는 결국 혼조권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그나저나 요즘 코스피 말 그대로 불이 붙었습니다. 이 나흘 연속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더니 이제는 2100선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대세 상승장이 시작되는 것이다라는 분석과 함께 단기적으로 오버슈팅이 우려된다, 단기 과열은 조심하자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아침 아르헨티나 변수 불거지고 있는데요. 우리 주식시장 어떤 행보를 보이게 될지 주목해 보도록 하고요. 우려가 됐던 코스닥은 다행히 어제 540선을 지켜냈습니다. 사흘 연속 조정세가 이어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추가적인 하락이 제한됐다라는 점에서 일단 한숨은 돌렸는데요. 시장 전반적으로 분석은요. 코스피가 대세 상승장을 이어간다면 코스닥 역시 속도는 조금 느리겠지만 그 행보에 발을 맞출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견이 우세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량 중소형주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아닐까요? 잠시 후 전략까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환율은요, 아무래도 사흘 만에 위쪽으로 방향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의 깜짝 GDP 호조와 함께 아르헨티나 변수가 부각이 되면서 달러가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졌는데요. 환율 행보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외국인의 Buy 코리아가 점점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나날이 그 규모를 늘려가고 있는데 오늘도 그 패턴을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관전 포인트로 삼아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거래일입니다. 7월 마지막 거래일인데요. 어닝 시즌의 중요한 정점을 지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삼성전자와 NAVER, LG U+ 실적 발표 예정되어 있는 날인데 지금 아마 삼성전자와 네이버가 실적을 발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관련한 내용들 집계가 되는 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이 네이버가 다음과 SK컴즈의 실적 부진을 딛고 포털주의 자존심을 지켜줄지 궁금합니다. 이 부분 체크해드리도록 하고요. 삼성전자는 실적 부진한 것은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이와 함께 배당 확대 계획이 있는 것인지 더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9시 30분부터 있을 기업 설명회에서 관련한 내용들 전해지는 대로 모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